명주 왜 저기 시나미 깨끗하더니 그래. 시나미 명주나들이 골목사진사 시나미 명주나들이. 시작. 안녕하세요. 여기는 명주나들이 골목사진사 김희자입니다. 저는 여기 산 지 오십 년 됐는데 여기 한번 와보세요. 마을 골목골목 너무 아름답게 꾸며놓고 주민들도 친절하고요. 한번 와보시면 어떤가 좀 알 거예요. 놀러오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시나미 명주나들이의 시나미 투어를 진행하고 있는 명주주민해설사 김묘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저희 시나미 투어는 이제 오래된 구도심인 명주동의 옛날 이야기들, 어른들의 살아오신 이야기라든가 건물의 변천사, 그리고 그 골목이 지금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시나미 명주나들이에 오시면 재밌는 것을 많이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오세요.